가족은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지만 때로는 세상과 의무의 요구 때문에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관계를 소홀히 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최근 대중의 눈앞에 드러난 한 장면이 이러한 갈등을 극적으로 보여주었는데, 그것은 바로 가수 김다현의 아버지가 딸과의 만남을 간절히 바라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으며 그 눈물 속에는 어떤 깊은 메시지가 담겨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김다현은 어릴 적부터 음악적 재능이 매우 뛰어났고 그녀의 아버지는 항상 그녀의 가장 큰 지지자였습니다. 김다현가 가수로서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아버지의 끊임없는 격려 덕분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딸의 꿈을 누구보다도 응원했으며 그 덕에 김다현은 자신만의 음악적 길을 개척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녀가 점점 더 많은 성공을 거두게 되었고 그만큼 가족과 보내는 시간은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두 사람 사이의 단순한 물리적 거리뿐만 아니라 감정적 거리까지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김다현의 아버지가 대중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딸에게 호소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고 그가 딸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아버지는 딸이 성공을 향해 달려가면서 겪을 심리적, 정서적 부담을 염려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딸이 겪을 압박감과 스트레스가 그녀를 무너뜨릴까 두려워했습니다. 또한 아버지의 눈물 속에는 딸과의 관계가 예전과 같지 않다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과 슬픔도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김다현과 성공하면서 자연스럽게 멀어진 감정적 거리를 걱정하며 딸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가족 간의 애증과 갈등, 그리고 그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김다현과 아버지의 관계는 분명히 시간이 흐르면서 달라졌지만 그 속에는 여전히 서로를 향한 깊은 애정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아버지가 딸에게 보내는 메시지는 그저 슬픔과 후회의 표현이 아니라 딸이 성공의 길을 걷는 동안에도 가족과의 유대를 잊지 말라는 간절한 호소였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많은 사람들은 가족과의 관계를 돌아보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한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는 딸과의 깊은 대화와 정서적 교감을 그리워했고 이러한 감정은 그의 눈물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김다현의 아버지가 대중 앞에서 감정적인 호소를 한 후 김다현 역시 공개된 행사에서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장면은 전국적으로 방송되었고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김다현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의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반응은 아버지에 대한 사랑과 가족과의 연결이 희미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복합적으로 얽힌 감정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성공이라는 길 위에서 자연스럽게 멀어진 가족과의 거리, 그리고 그로 인해 생긴 아버지와의 감정적 거리감은 김다현에게도 큰 아픔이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공개적인 갈등 이후 김다현과 그녀의 아버지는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노력을 시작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감정적으로 멀어졌던 두 사람은 다시 가까워지기 위해 서로의 마음을 열기 시작했으며, 이는 단순한 가족 간의 갈등을 넘어 깊은 이해와 소통을 바탕으로 한 회복의 과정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와 같은 상황에서 가족 상담이나 치료가 매우 유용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시간을 내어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나누는 것이 관계 회복에 있어 핵심적이라고 강조합니다. 가족 간의 대화는 서로를 더 잘 이해하게 하고 어떠한 갈등도 해결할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김다현과 그녀의 아버지 사이에서 일어난 이 사건은 많은 이들에게 가족 간의 사랑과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가족은 우리 모두에게 있어 삶의 기초이며 우리는 종종 일상의 바쁜 요구 속에서 그 중요성을 잊곤 합니다. 그러나 가족과의 소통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그들이 진정으로 필요할 때 곁에 있어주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이번 사건을 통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김다현과 아버지의 사례는 단순한 가정의 문제가 아닌 모든 사람에게 적용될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가족은 우리가 힘들 때 언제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우리를 지지해주는 존재이며 그들을 소중히 여기고 서로의 감정을 나누는 것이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김다현과 그녀의 아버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갈등을 뛰어넘어 결국 사랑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독자 여러분도 자신의 가족 관계를 되돌아보며 더욱 깊은 이해와 사랑을 키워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편 트로트 남자 가수 박서진은 그의 음악적 경력뿐만 아니라 헌신과 애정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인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누리는 성공 외에도 박서진의 여동생 박효정과의 특별한 형제 관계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감동적인 가족 사랑을 느끼게 해줍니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프로페셔널한 가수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지만 무대 밖에서는 누구보다 따뜻한 오빠로 여동생을 아끼고 있습니다.
박효정은 오빠 박서진에 대해 오빠는 내 인생에서 없어서는 안 될 격려와 지원의 원천이라고 말하며 그가 자신에게 얼마나 큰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를 설명했습니다. 두 형제는 단순히 대화나 설 연휴와 같은 특별한 날을 통해 애착을 나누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 사이의 애정은 일상 속에서의 사소하지만 의미 있는 몸짓과 표현을 통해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박효정은 박서진이 생일뿐만 아니라 추석과 같은 전통적인 축제 날에도 자주 선물을 줬다고 밝혔습니다. 이 선물들은 단순한 물질적인 가치가 아니라 오빠가 여동생을 얼마나 아끼고 생각하는지를 보여주는 깊은 애정의 표현이었습니다. 박효정에 따르면 오빠의 선물은 항상 신중하게 고른 것이며 그녀에게 뜻밖의 기쁨을 자주 선사했다고 합니다. 오빠의 선물에는 박효정을 위한 세심한 배려와 사랑이 담겨 있었고 이를 통해 박서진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오빠의 선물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박효정을 향한 진심 어린 관심과 애정을 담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박서진의 애정과 관심은 단순히 선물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의 여동생 박효정은 인생에서 우울증에 직면한 어려운 시기를 겪었습니다. 그 도전적인 시간 동안 박서진은 그녀의 곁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고 그녀에게 정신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동생의 곁에서 함께 걸으며 그녀가 암흑기를 이겨내는 데 큰 격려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박효정은 오빠 덕분에 내가 처한 시련을 이겨낼 수 있었다고 말하며 박서진의 따뜻한 사랑과 보살핌이 그녀에게 삶에 대한 믿음을 되찾게 해주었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었다고 전했습니다. 박서진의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형제애를 넘어 무조건적인 관심과 지원이 가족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교훈적인 사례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종종 잊어버리기 쉬운 가족 관계의 가치를 다시금 상기시키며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을 돌보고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줍니다. 특히 인생의 고난과 시련을 이겨내는 데 있어 가족이 주는 큰 힘을 명확히 보여주는 예입니다. 오늘날 대중과 음악계는 인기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인간적인 면모에 또 한 번 놀라움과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최근 사천병원의 의료 시스템 업그레이드를 위해 오억 원을 기부했다고 발표했는데, 이는 단순히 재정적인 지원을 넘어 그의 박해와 상처를 딛고 일어선 힘을 상징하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기부는 그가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닌 자신의 삶을 통해 받은 사랑과 지원을 사회에 돌려주는 성숙한 예술가임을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그는 음악과 더불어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활동을 계속 이어나갈 것입니다. 박서진은 가족의 어려운 시기에 겪었던 깊은 상실을 잊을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두 형이 치료를 받지 못해 세상을 떠나면서 박서진은 재정적 어려움으로 인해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할 수 없었던 무력감과 고통을 경험했습니다. 이 상실은 그의 영혼에 깊은 상처를 남겼으며 오랫동안 그를 괴롭힌 아픔이었습니다. 이러한 아픔을 겪은 박서진은 누구도 자신과 같은 고통을 겪지 않도록 돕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사천병원에 기부금을 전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의 결정은 단순히 큰 금액을 기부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자 하는 그의 연민과 헌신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위였습니다. 박서진은 이 기부금으로 병원의 의료 시스템이 크게 개선되어 더 많은 환자들이 더 나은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기를 바랐습니다. 또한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한 가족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길 희망했습니다. 박서진은 기부금 외에도 병원 의사들과 의료진들에게 뜻깊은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이 선물들은 환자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는 의료진에 대한 고마움을 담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정신적 격려를 제공하는 의미 있는 제스처였습니다. 박서진은 이 선물들을 통해 의료진들이 힘들지만 중요한 자신의 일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응원하고 싶다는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의료진들의 헌신과 노고는 세상에서 가장 값진 일이라며 그들의 노력이 환자들에게 얼마나 큰 희망이 되는지 잘 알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형식적인 기부에 그치지 않고 진정으로 사람들을 위하는 따뜻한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박서진의 기부와 그의 선행은 단순한 의리나 물질적 기여를 넘어 그의 깊고 따뜻한 마음을 증명해줍니다. 그는 자신의 과거 아픔을 잊지 않고 그 상처를 통해 다른 사람들을 돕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의 기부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에게 직접적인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더 많은 환자들이 질 좋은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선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박서진은 앞으로도 이러한 선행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할 것이며 그의 음악과 더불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진정한 예술가로 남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부를 의무로 생각할 수 있지만 박서진은 진심 어린 자애와 깊은 동정심을 통해 개인이 사회에 긍정적이고 귀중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행동은 팬들뿐만 아니라 온 공동체를 감동시키고 존경하게 만들었습니다. 박서진은 자신의 과거의 어려움과 고통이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경찰은 박서진과 관련된 심각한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관계당국에 따르면 어제 박서진이 거주하는 아파트 단지에서 우려스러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구체적으로 건물의 경비원은 한 소녀가 박서진의 아파트에 침입하려고 시도하는 것을 발견했고, 경비대는 즉시 소녀의 행동을 저지한 후 경찰에 사건을 보고했습니다. 이 소녀는 곧 체포되어 경찰서로 연행되었으며 그 자리에서 그녀는 박서진의 열렬한 팬임을 인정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자신의 개인 소지품을 챙기기 위해 아파트에 침입하려고 했다고 주장했으나 사건이 제때에 발견되지 않았다면 상당히 위험한 상황으로 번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경찰은 이번 사건이 경비원들의 신속한 대처와 신중함 덕분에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았다고 평가하며, 만약 이 사건이 더 악화되었더라면 박서진의 안전에 큰 위협을 미칠 수 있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유명 연예인들이 자주 직면하는 사생활 침해와 위험한 상황에 대한 큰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박서진은 이번 사건으로 인해 큰 충격을 받았으며 그의 소속사 역시 추가적인 보안 조치를 취해 향후 이러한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팬들의 지나친 행동이 때로는 연예인의 안전과 사생활을 위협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팬들의 성숙한 응원이 필요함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박서진은 자신을 향한 사랑과 응원을 감사히 여기면서도 팬들이 더욱 성숙한 방식으로 그를 응원해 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